안녕하세요. Y라이브러리입니다. 오늘은 이재구 작가의 소설 포기할 자유를 읽고 난 뒤 현실 속에서 제가 목격한 포기하지 못한 집착의 풍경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소설은 가족 간의 갈등을 통해 돈을 끝까지 쥐려는 집착이 어떤 비극을 낳는지를 보여줍니다. 책장을 덮고 나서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지 소설 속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의 이야기이기도 하다는 것을요. 첫 번째는 숫자에 집착하는 콘텐츠입니다. 성과를 숫자로 확인하는 건 필요합니다. 조회수나 구독자, 좋아요 같은 지표는 분명 동기부여가 되죠. 하지만 숫자만 남고 과정과 의미를 놓쳐버린다면 그건 건강한 성취가 아니라 집착으로 변합니다. 타인의 불행을 자극하거나 논란을 키우며 주목을 끌기도 하죠. 숫자를 결과로만 여기며 과정과 의미를 놓쳐버린 모습. 결국 포기하지 못한 관심과 돈에 대한 집착이 낳은 풍경입니다. 다음은 불안을 파는 말들인데요. 전문적인 지식이나 검증된 근거 없이 막 던지는 말로 불안을 자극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불안을 자극해 돈을 버는 건 단기적으로는 이익일지 몰라도 결국 신뢰를 무너뜨립니다. 노력과 성실을 포기한 채 빠른 돈만 쥐려는 집착의 그림자입니다. 세 번째 사례는 비교와 과시의 소비입니다. 좋은 차, 좋은 가방, 멋진 여행은 분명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즐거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나도 가져야 한다, 나도 저기를 가야 한다는 강박으로 바뀌는 순간 그건 즐거움이 아니라 집착입니다. SNS 속 화려한 소비와 성공담이 우리를 비교와 과시의 굴레로 끌어들이고 있지는 않을까요? 마지막은 바로 일에 매달려 흘려보내는 삶입니다. 성실하게 일하는 건 삶에서 중요한 가치입니다. 하지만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는 이유로 가족과 건강, 관계마저 뒤로 미룬다면 그건 더 이상 성실이 아니라 집착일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붙잡으려다 정작 중요한 걸 잃어버리는 순간, 이 역시 포기하지 못한 집착이 만든 모습입니다. 그래서 포기할 자유가 던진 질문은 오늘 우리 삶 속에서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문제는 풍요 그 자체가 아닙니다. 풍요가 집착으로 변하는 그 순간, 그때부터 진짜 문제가 시작됩니다. 한번 자문해 보세요. 나는 지금 무엇을 붙잡고 있을까? 그 붙잡음은 나를 지켜주는 걸까? 아니면 파괴하는 걸까? 혹시 내려놓을 때 오히려 더 지켜낼 수 있는 것은 없을까?
오늘의 질문입니다. 돈, 숫자, 과시. 오늘날 우리 사회의 새로운 종교가 되어버린 건 아닐까요? 그리고 진짜 자유는 붙잡는 데 있지 않고 내려놓는 데서 시작되는 게 아닐까요?
바로 여기서 시작해요. Y라이브러리.